뭐야? 나는 왜 추출을 하면 크레마가 이렇게 많은 거지? 이 크레마가 90% 이상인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은 건가? 아부대장님, 저는 왜 추출을 하면 크레마가 막 90% 이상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거 이래도 괜찮은 건가요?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아니야. 안 괜찮을지도 몰라. 괜찮을 수도 있고 괜찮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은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크레마가 추출하면 90% 이상이 나온다. 괜찮은 걸까요? 이런 질문이었어요. 자, 일단은 괜찮을 수도 있고 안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안 괜찮을 수도 있는 이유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크레마가 90% 이상일 때 안 괜찮을 수도 있는 이유는 바로 가짜 크레마 때문입니다. 여전히 아직도 많은 이 가정용 머신에서는 이 가짜 크레마 필터, 크레마 필터라든지 가압 필터 같은 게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뭐 double wall basket 이런 게 있어가지고 가짜 크레마를 만들어내요. 자, 크레마라고 하는 것은요, 추출될 때에 바스켓 안에서 이제 커피 파우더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저항으로 인해서 나오는 거품이에요. 그래서 이 진짜 크레마, 말 그대로 찐 크레마는요, 이 뭔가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구분이 됩니다. 추출이 다 되고 나서 이게 흔들었을 때에, 이 샷잔을 이렇게 흔들었을 때에, 이 흔들렸을 때에 이 거품이 흔들리는 것이 마치 액체처럼, 액체인 듯 액체 아닌 액체 같은 막 이런 느낌으로 흔들리면은 요건 진짜 크레마면. 그러나 가짜 크레마는 어떠냐면 흔들어 보시면은 그냥 거품 덩어리예요. 왜냐면 크레마 필터나 가압 필터, 뭐 dual wall basket 이런 걸 써가지고 뭔가 이렇게 억지로 거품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만들어진 그런 거품이 아니라, 진짜 크레마가 아니라 가짜로 만들어낸 거품이다 보니까 갈색 거품인 거예요. 그냥 갈색 거품. 그래서 이게 흔들어도 액체처럼 흔들리지가 않고 뭔가 덩어리가 벅벅벅벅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거는 가짜 크레마예요. 가짜 크레마가 가득 나오면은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90% 이상 크레마가 나왔는데 괜찮을까요? 안 괜찮을 수 있는 이유는 가짜 크레마일 경우에는 안 괜찮을 수가 있다. 왜냐하면 가짜 크레마가 나왔다라는 것은 인위적으로 이 크레마 필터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가압을 했기 때문에, 저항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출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뭐 마트에서 이미 갈아져 있는 원두를 사왔거나 이제 카페에서 이미 갈아온 원두를 가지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갈아놓은 원두를 가지고는 에스프레소 추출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에스프레소 추출을 할 건데 원두를 갈아가지고 와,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이미 저항이 안 나오는 상태에서는 크레마 필터를 쓰면은 오히려 조금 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어차피 망한 거를 조금은 덜 망하게 만드는 정도로 쓸 수는 있습니다. 이 크레마 필터의 용도는 망했을 때, 완전히 망했을 때 이거를 조금 덜 망하게 만들 수는 있는 그 하나의 도구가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크레마 필터를 무조건 이게 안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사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좀 좋은 퀄리티 에스프레소잖아요. 이 좋은 퀄리티 에스프레소를 생각한다면 크레마 필터는 무조건 안 좋은 겁니다. 그러나 정말 망하는 기준에서 봤을 때 정말 망할 수 있는 조건에서 크레마 필터를 써서 약간 살릴 수는 있다. 억지로 저항을 만드는, 없는 저항을 만들어내는 뭐 그런 요소가 될 수는 있다. 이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원하는 목표치가 조금 더 좋은 에스프레소라고 한다면 사실 크레마 필터는 좋지 않고 가짜 크레마도 도움이 되지 않고 정상 추출로 갈 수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크레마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이게 가짜 크레마라면은 좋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분하느냐? 흔들어 보면 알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좋은 경우는 뭘까? 자, 크레마가 90% 이상 나와도 괜찮은 경우가 뭘까라고 하면 사실상 원두 자체가 가스가 좀 많았을 경우에 또는 이제 분쇄도가 조금 더 굵었을 경우에, 분쇄도가 굵고 가스가 많으면 거품이 이제 크레마가 좀 거칠게 나와요. 물론 가짜 크레마보다는 좀 부드럽긴 하지만은 일반적인 아주 스무스하고 부드러운 마치 액체 같은 액체 아닌 뭐 이런 액체 같은 그런 느낌의 크레마에 비해서는 약간은 좀 거친 느낌이 납니다. 분쇄도 좀 굵었을 때 그렇게 나오는 이제 양 많은 크레마는 또 사실상 나쁘진 않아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한 30초 정도만 가만히 놔두면 추출될 당시 때는 크레마가 막 90% 이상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게 에멀전 때문에 액체와 그 거품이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마치 90%가 크레마인 것처럼 보이지만 한 20, 30초만 지나면은 이게 결국 분리가 됩니다. 거품과 액체는 절대 섞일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에멀전 상태로 자연스럽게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다시 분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20, 30초만 지나면 분리가 싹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또 괜찮을 수가 있다. 다만 이게 분쇄도가 굵어서 많이 나왔던 크레마라고 한다면 분쇄도를 조금 줄여만 주시면은 조금 더 밀도 깊은 크레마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를 드릴게요. 크레마가 좀 많이 나온 경우 일단은 내가 추출한 에스프레소가 가짜 크레마가 나온 건 아닌지를 먼저 확인해 보자. 물론 이제 알만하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은 아직까지 지금 이제 홈 바리스타로 이제 입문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가짜 크레마를 아직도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흔들어 보시고 이게 거칠게 나오면 내가 가지고 있는 portafilter에 가필터가 장착되어 있지는 않은지, 바스켓 자체가 dual wall basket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살피신 다음에 이런 가짜 크레마를 만들 수 있는 요소들을 다 제거하신 다음에 다시 추출을 하시면 되고요. 이런 장치가 없고 가짜 크레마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이게 분쇄도가 조금 굵어서 나오는 거친 분쇄도에서 나오는 굵은 크레마일 수 있으니까 분쇄도를 조금 더 가늘게 하셔가지고 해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도 해결이 안 될 경우에 분쇄도를 좀 가늘게 했더니 아예 추출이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가스가 너무 많아서 그런 거기 때문에 degassing 기간을 조금 더 여유 있게 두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원두 자체를 로스팅 된 지 너무 이른 막 3일, 4일 된 거를 쓰게 되면은 에스프레소 추출하는 데는 솔직히 말해서 오히려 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가스가 너무 많거든. 핸드드립이야 사실 뭐 한 3일만 지나고 써도 너무너무 좋지만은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3일 만에 쓰는 거는 너무 가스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 이제 쇼핑몰에 오시면은 원두가 degassing bin이라 그래가지고 2,000원씩 할인돼서 파는 것들이 있어요. 출고 당시 때 5일이 지나면 degassing bin으로 파는데 요즘에는 이 degassing bin이 워낙 안 나오다 보니까 제가 한 4일만 지나도 degassing bin으로 내놓을 때가 있거든요. 그냥 할인해드리고 싶어서 해놓는데 실제로 에스프레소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원두를 구매하시는 게 절호의 찬스죠. 왜냐면 택배를 통해 가지고 받는다 할지라도 일주일이 채 안 되거든요. 7일 채 안 되기 때문에 한 7일 내면 에스프레소 쓰기 딱 좋거든요. 그래서 에스프레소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로스팅된 지 얼마 안 된 거 쓰는 것보다는 좀 시간이 좀 지난 5일에서 7일 정도 지난 원두를 쓰시는 게 오히려 나을 수가 있습니다. 가스가 너무 많아도 크레마가 너무 거칠게 나오니까, 분쇄도를 줄이면 너무 추출이 안 되니까 가스가 많아서 생기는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에스프레소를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는 아부대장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내가 커피 생활을 24세 시작했다. 디카페인 원두가 100가지다 치면은 맛있는 디카페인은 이거 하나뿐이야. 이놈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 맛없는 놈 제끼고 카페인 있는 놈 보냈다. 카페인 없는 척하고 카페인 있는 새끼들 다 죽였다. 이 커피도 맛이 있다. 네가 이런 식으로 디카페인 커피를 짓밟으면은 막 그때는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맛있는 디카페인 커피 아브라함커피 닷컴. 막 그때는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어이 젊은 친구, 신사답게 주문해.